챔피언스리그 8강 진출팀이 모두 가려졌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 챔피언스리그 8강 진출팀을 놓고 대진을 미리 예측해봄과 동시에 우승팀을 섣부르게 선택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어떤 우승팀을 선택할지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이 영상을 차근차근 봐주시기 바랍니다. 괜히 건너뛰면은 솔직히 별로예요. 이 영상을 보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8강 진출팀 이번 주에 있었던 주중 경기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맨시티가 살케를 먼저 압살해버렸습니다. 7대0으로 2차전에서 거의 그냥 찍어 눌러버렸는데, 솔직히 여기에서 이 PK가 안 나왔으면은 솔직히 7대0까지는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봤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살케를 무조건 이겼을 거다. 살케 이기고 2전 전승으로 16강에서 8강으로 올라갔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유벤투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유벤투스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석점차로 제치고 8강에 올라왔습니다. 솔직히 프로토에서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한 점 차 이상 패배를 한 적이 없다. 16강이든 8강이든 2차전 경기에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2점 차 이상 패배한 적이 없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경기에서 그게 깨졌습니다. 바로 누구한테? 이 호날두에게. 와, 진짜 사람들이 호날두에 대한 평가가 약간씩 엇갈린다. 축구 평론가나 아니라면 전에 뛰었던 선수들이 호날두에 대한 평가가 엇갈린다 할지라도 호날두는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호날두의 존재는 정말 절대적입니다. 아, 대단해요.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호날두에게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이것에 대한 내용은 이스타TV에 이제 유벤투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 주간 UCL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 봤더니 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호날두에게 이렇게 약했나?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시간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바르셀로나 대 리옹 경기는, 야, 씨. 유벤투스에 호날두가 있었다면 바르셀로나는 역시 메시죠. 메신, 신, 신. 하, 진짜 이 한 명의 이 존재감 덕분에 바르셀로나가 이렇게 또 8강에 올라갑니다. 바르셀로나가 이 경기에서는 정말 그 예전에 바르셀로나가 우승 트로피를 계속해서 따내던 그 시기의 모습이 나왔다는 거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 대 리버풀 경기도 좀, 와, 리버풀이 마네가 살라 대신에 정말 하드 캐리를 한 경기였습니다. 골 결정력 면에서 살라가 이번 경기에서도 골을 넣지는 못했었는데 이 경기에서 마네 선수의 골과 거기다가 반다이크 선수의 골, 그리고 수비에서의 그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바이에른 뮌헨이 진짜 손도 못 쓰고 당했습니다.
이 바이에른 뮌헨의 탈락으로 분데스리가의 모든 팀이 16강에서 떨어졌습니다. 세 팀이 이번에 진출했었는데 세 팀 모두 떨어졌었고, 야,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은 챔피언스리그 5회 우승팀이거든요. 그러한 팀이 결국 리버풀에게도 죽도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정말 이거는 분데스리가 그리고 독일 축구에게 있어서 좀 위기가 될 수 있는 이번 시즌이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8강 예상 진출팀, 이번 주에 있었던 경기들 8강 예상 진출팀을 모두 맞췄습니다. 모두 싹 다 맞췄어요. 리버풀이 관건이었는데 리버풀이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면서 리버풀까지 8강 진출 예측한 거 다 맞췄습니다. 참고로 지난주에 있었던 거는 아약스와 토트넘 진출하면서 두 경기를 틀렸는데 솔직히 마드리드가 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이걸 만들 당시에는 제가 이거를 2월 중순 그 8강 1차전이 있기 전에 만든 거라서 이렇게 예측을 했던 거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레알 마드리드 분위기 좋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어찌됐든 간에 8개의 매치업 중에서 6개는 맞췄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승부 예측할 때, 특히나 프리미어리그 그 승부 예측할 때 딱 들어맞아야 되는데 이 적중률이 거기로 가야 되는데 좀 약간 안타깝습니다. 예. 자, 이제 8강 대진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EPL 대 BEPL 이 대결이 성사됐으면은 참 좋겠는데 그거는 솔직히 신의 손이 딱딱딱 이렇게 선택을 해야 그렇게 되는 거지, 솔직히 이번에는 EPL 대 EPL 경기 한 경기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왠지 될 것 같은 매치업으로 제가 한번 약간 몇 경기를 선정해 봤는데, 먼저 맨유 대 아약스 경기. 이 맨유와 아약스가 1차전 홈 경기에서 패배를 했는데 2차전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8강에 진출한 케이스예요. 정말 엄청난 기적을 선보였었죠. 그리고 이번 챔피언스리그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 팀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두 팀은. 그래서 이 매치업이 성사된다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이 참고로 유로파리그 결승전 두 시즌 전에 만났었는데 이때 당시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2대0으로 이기면서 우승컵을 들어 올렸었죠. 참고로 이 매치업이 성사가 된다면은 아약스가 좀 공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거기 때문에 다득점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이때 경기에서 진다면은 맨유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니까요. 매 경기 경기마다 골이 좀 터질 것 같다는 예감이 좀 들고, 포그바 대 데용, 루카쿠 대 타디치의 대결 꽤 흥미로울 것 같아요. 그리고 5시즌 만에 8강이고 16시즌 만에 아약스는 8강에 진출했을 만큼 이 두 팀 모두 그 이상의 성적을 좀 노려보려고 상당히 달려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매치업이 된다면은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 대 맨시티 경기도 좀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과르디올라 더비. 이 두 팀은 최근에 바르샤는 4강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3시즌 연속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고, 맨시티는 그렇게 돈을 투자했는데 아직까지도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력이 없습니다. 4강 진출은 해봤으나 결승도 못 올라가 본 맨시티이기 때문에 이 두 팀이 만약에 맞붙게 된다면은 다 동기부여가 있다는 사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공격력은 살아나고 있고 맨시티도 아게로와 스털링 이 두 선수가 주 득점원이 되어서 공격력을 이끌고 있다는 사실. 이 경기도 꽤 득점이 꽤 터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팀의 또 다른 공통점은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컵대회 모두 우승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바르셀로나는 지금 국왕컵 결승 올라갔고 맨시티는 FA컵 8강에 진출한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대진운도 계속해서 따라주고 있다 보니까 야, 이거 이러면은 이 두 팀이 만약에 4강 결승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면은 진짜 다관왕 노려볼 수 있습니다. 리그에서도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 두 팀이 8강에서 만난다면은 두 팀 중에서 한 팀이 떨어지는 이 그림, 특히나 만약에 바르셀로나가 또 떨어진다, 재밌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좀 기사나 아니면 댓글이나 경기 보는 그 자체만으로도 좀 흥미가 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매치업이 돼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가능성이 약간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대신에 맨시티의 그 대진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번에 맨시티의 대진이 얼마나 좋은지, 대진운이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이게 챔피언스리그까지 이어진다면은 이 대진은 성사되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강팀을 진짜 잘 피해요, 이번에 올 시즌에. 자, 그리고 토트넘 대 포르투 경기. 이 두 팀은 제 생각입니다. 이건 8강에 진출한 팀들 중에서 가장 만만한 팀 두 팀의 대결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 토트넘의 분위기를 봤을 때에는 토트넘이 가장 최약체거든요, 지금. 이 두 팀의 대결. 그래도 이 두 팀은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존재합니다. 해리케인과 마레가. 마레가는 포르투갈 리그에서는 그렇게 많은 득점을 올리지는 않지만 챔피언스 리그에서만큼은 완전히 그냥 메시와 호날두에 못지 않습니다. 올 시즌 한정을 해봤을 때, 올 시즌 한정에서 마레가의 활약은 정말 대단합니다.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사상 첫 4강을 노리는 토트넘, 그리고 03-04 시즌 무리뉴가 지금의 명장 반열에 오르는 그 커리어의 첫 순간 포르투의 우승을 이끌어냈었죠. 이때의 순간을 재현하고 싶어하는 포르투의 대결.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순위권에서 좀 휘청거리는 토트넘과 리그 1위에서 물러난 포르투의 대결. 이 두 팀 모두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좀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기 애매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성사가 돼도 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의 토트넘이라면은 솔직히 꿀잼 경기를 예상하기 힘듭니다. 오히려 포르투에게 일방적으로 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페이스가 이어지고 이런 매치업이 성사가 된다면, 마레가가 부상으로 빠지지 않는다면 분명히 토트넘은 100% 떨어집니다. 자, 레즈더비도 <laughs> 이 경기가 8강에 <laughs> 이 경기가 8강에 된다면은 좀 너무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 좀 그렇습니다. 이게 좀 지금 생각만으로도 좀, 이 경기는 성사되면 좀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우선인 맨유와 프리미어리그 우승에 목말라 있는 리버풀의 대결, 그리고 래시포드, 포그바, 루카쿠 대 마네, 피르미누, 살라의 이 대결, 그리고 엘클라시코 더비가 지금 더 이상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요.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더 이상 이루어질 수가 없으니까 프리미어리그의 레즈더비가 8강에서 미리 열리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프리미어리그 4팀이 8강에 오른 만큼 프리미어리그 팀 대 프리미어리그 팀의 대결이 한 경기 정도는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기왕 열릴 거라면은 이 경기가 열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탈락한 팀은 프리미어리그에 집중할 수 있다는 이점 아닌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진이 돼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었고요. 아까도 얘기를 했었죠. 내 팀이 진출한 만큼 프리미어리그 대 프리미어리그 가능성이 있다. 이 경기가 안 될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경기를 이렇게 선정한 김에 제가 8강 대진을 두 가지 버전으로 좀 짜봤습니다. 첫 번째는 바르샤 대 맨시티, 맨유 대 아약스, 토트넘 대 리버풀, 포르투 대 유벤투스. 여기에서는 EPL 대 EPL 경기로 토트넘 대 리버풀 경기를 좀 꼽아봤고요. 두 번째 버전은 메시 대 호날두가 미리 만나는 바르샤 대 유벤투스 경기가 짜여져 있는 경기로 좀 해봤습니다. 앞에서 리버풀 대 맨유 혹은 토트넘 대 포르투 얘기를 해놓고서 여기는 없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냥 막상 이렇게 하고 보니까 왠지 이렇게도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네.
그리고 맨유 대 아약스 경기는 제가 방금 이스타 그 TV를 보니까 추첨을 한 경기에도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왠지 근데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맨유 대 아약스 경기는 진짜 이렇게 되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제 우승팀을 예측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이 우승팀은 제가 정말 고심 끝에 왠지 모르게 좀 여러분들과 좀 생각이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제가 그냥 제 생각이니까요, 이건. 네. 여러분들과 생각이 다른 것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제 소신껏 밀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르투는 무조건 제외를 시켜야죠. 네, 포르투는 4강도 가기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토트넘도 우승까지는 힘들죠. 예. 만약에 토트넘이 우승을 할 조건이 갖춰지려면은 일단 해리케인이 무조건 터져줘야 되고, 거기다가 손흥민 선수가 이 해리케인과 델리알리가 없었을 때의 그 활약상이 나와야 돼요. 이 두 선수가 그런 공존하는 활약을 보여줘야 됨과 동시에 이 두 선수를 신경 쓰는 사이에 에릭센의 그 중거리포 혹은 프리킥 골이 터지면서 정말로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 펼쳐져야 돼요. 상대팀의 입장에서는. 그러면서도 수비의 안정성까지 갖춰줘야 됩니다. 네, 데니 로즈, 트리피어 이런 선수들 믿을 수 없잖아요. 예. 근데 지금 토트넘의 상황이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되기도 힘든 상황이니까 토트넘도 우승 가능성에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맨시티의 경우에는 그 스쿼드 자체는 그리고 현재의 분위기는 확실히 우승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지만 지금 노리는 컵이 프리미어리그, FA컵까지 다 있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챔피언스리그까지 노린다? 아무리 대진운을 계속해서 좋게 좋게 받아서 올라간다 할지라도 결국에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유벤투스나 바르셀로나 이렇게 강한 팀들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작년같이 리버풀을 만나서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맨시티는 왠지 챔피언스리그 올해에도 우승은 힘들 것 같다. 솔직히 4강까지가 최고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아약스가 지금 다크호스고 거기다가 젊은 피로 이렇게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왠지 리버풀이나 유벤투스를 만난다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바르셀로나를 오히려 만난다면은 잃을 게 또 없으니까는 오히려 이 경기가 더 아약스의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어요. 오히려 더 공격 대 공격으로 맞불을 놓는 거니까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요. 근데 유벤투스와 리버풀을 만난다면은 오히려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우승팀에서 제외를 시켰고, 이 네 팀이 남았는데 이 네 팀 중에서 저는 유벤투스와 리버풀 중에서 한 팀이 결승으로 갈 거라는 예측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단, 이 두 팀이 8강에서 만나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이렇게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올해에는 우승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메시가 4강 혹은 8강에서 리버풀이나 아니면 유벤투스에게 좀 막힐 것 같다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해봐요. 그러니까 메시에 대한 의존증은 바르셀로나가 안 좋았을 때 좀 많이 나타났었잖아요. 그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한 번은 나타날 것 같다. 그리고 그게 결과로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르셀로나도 올해엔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우승팀으로 저는 유벤투스 아니면 리버풀 아니면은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살짝 살짝. 왜냐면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작년이 아니구나. 11, 12 시즌에 첼시의 기운이 좀 느껴져요. 첼시의 기운이 좀 느껴져서 이 세 팀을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세 팀 이렇게 할 거면은 야 솔직히 이런 거는 나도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세 팀 중에서 한 팀, 맨유의 우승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우승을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 <laughs> 야, 약간이 아니죠. 네, 대다수의 분들이 이거 보시고 나서 야 그래도 맨유는 아니잖아, 솔직히 유벤투스 바르셀로나에 두고 맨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거는 <laughs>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11, 12 시즌에 첼시의 기운을 생각해서 이렇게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올 시즌의 최고의 역배, 챔피언스리그 우승의 최고 역배로 맨유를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네. 맨유가 지금 부상자가 하나둘씩 복귀를 해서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될 거라는 그런 가능성을 두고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이제 포그바나 루카쿠가 부진하거나 아니면 뭐 부상을 당한다, 바로 <laughs> 쓰레기로 던져지는 예측이 되는 거예요. 네, 아무튼간에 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우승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길고 긴 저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네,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